안녕하세요. 우물물 품은 농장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. 아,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었는지 오후에 잠깐 소나기 온다는 예보가 있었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고추밭에 오 차 줄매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사 차 줄매주기를 지난 유월 이십팔일 날 해줬습니다. 한 보름 만에 오 차 줄매주기를 할 예정인데요. 현재 고추가 키가 보통 평균적으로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키가 되고 있습니다. 현재 고추가 키가 상당히 크면서 상-, 꽃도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아, 고추 상태가 올해는 좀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어, 줄매주기를 한번 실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제 고추가 한 큰 거는 일 미터 삼십까지 큰 게 있습니다. 와이프가 퇴근하고 나서 아, 줄 묶어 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키가 왜 이렇게 커? 이게? 응? 맨날 누구 닮아서 이렇게 키 큰겨? 이거 주인 닮아서 키 큰 거야. 어, 보나마나.
음, 고추가 음, 많이 좀 달려 있습니다.
키가, 키가 엄청 커요. 예? 예. 이게 내 키보다 이제 더 크게 생겼어. 이게.
이 키가 클 걸 예상을 해서 고추대를
예. 큰 걸로 해줘야지.
일 미터 팔십짜리로 해서 고추대 지주대를 박았는데, 아,
그거 작을 것 같아요, 이게. 예.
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육 차, 육 차 줄 묶어 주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키가 큰 만큼 고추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
한 나무에 한 바가지씩만 열어도 괜찮아. <laughs> 욕심인가? 그게?
한 바가지씩도 달렸지.
달리기는 달렸어. 많이 열면?
음, 고추를 좀 찍어볼까? 자, 한 나무에 한, 한 오십 개 정도는 달려있는 것 같은데 보면은. 근데 이제 늦게 여는 게 조금 꽃이 많이 펴야 돼요. 그래야 그게 잘 저기 하는 것 같아. 음, 옥수수, 옥수수 나무도 무럭무럭 자라네. 아.
아, 이상으로 그 고추밭에 오 차 줄매주기를 마쳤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